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상 또 찍게 되는데 그냥 카메라 켠 김에 생각나서 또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뭐냐면 지금 냉장고 앞에 이렇게 방구석에 쪼그려 있는 게 구도가 좀 별로일 수 있는데 이해해주세요. 제가 리뷰할 건 바로 애플워치가 아니라 애플워치 스트랩입니다. 이거를 보시면 엄청 영롱한데요. 아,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실제로 봐야 되거든요. 다이아를 박은 것처럼 이것도 썸네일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맞나? 이게 좀 이상한, 저 이상한 사람은 아니에요. 썸네일을 찾고 있는데? 네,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. <laughs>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. 자, 이거는 바로 영롱하다. 영롱하다? 영롱한. 네, 요즘 유행어죠. <laughs> 네, 잡소리는 그만하고. 자, 이거는 제가 한 2년 전에 구매한 스와로브스키, 발음을 좀 굴려볼게요. 스와로브스키, 거기서 산 애플워치 스트랩입니다. 이거는 어디서 구매를 할 수 있냐? 여러분들 백화점에서 못 보셨을 수 있어요. 백화점에 스와로브스키 매장이 다 있지만 이거는 온라인 전용으로 판매하는 거라서 공홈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고요. 저는 아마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때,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 때 20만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거 썸네일도 괜찮을 것 같은데.
네. 그리고 이거를 구매하시면은 손목 사이즈가 다들 각자 다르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매장 가시면은 전국에 있는 매장 가면은, 오, 이거 봐, 반짝거리는 것 봐. 가면은 이거를 수선 사이즈를 이거를 링을 더하던지 빼던지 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대요. 근데 제가 저희 동네에 있는 스와로브스키 전화하니까 애초에 이게 매장에는 안 파는 제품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전화해서 여쭤보니까 완전 당황을 하시는 거예요. 애초에 이 제품 자체가 있는 것도 잘 모르시는 눈치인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바로 강남의 도산에 있는 스와로브스키 독채로 된 강남 압구정 로데오 쪽 가시면 독채로 된 스와로브스키 매장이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가가지고 거기에 전화하니까 거기서는 아, 가지고 오세요 하는 거예요. 인보이스 가지고 오세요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가서 갔죠. 갔는데 또 그 전화를 하고 갔는데 그 전화를 했던 직원이 아니신 거예요. 그래서 또 보더니 굉장히 당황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들끼리 약간 어떡하지? 약간 이런 게 다 눈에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어떡하지? 강남까지 왔는데 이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뭐 저희가 연락 드릴 테니까 며칠 뒤에 오세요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. 그래서 가서 이제 집 가려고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한 순간 모르는 번호 02 번호로 전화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받았더니 아, 지금 바로 저희 직원이 바로 수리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지금 뭐 타셨어요? 해가지고 아니요, 저 안 탔어요. 바로 가도 되나요? 해서 네, 바로, 아, 이게 말이 꼬이죠? 네, 바로 오세요 해가지고 가서 이거를 수선해왔습니다. 참고로 이게 제일 작게 수선하고 제일 작게 수선한 거고 여기서는 더 작게 못한다고 해요. 이거 제가 양손잡이여서 이거를 오른손에다가 착용하는데 여러분한테는 좌우반전이 돼서 왼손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. 왼손처럼 보일 텐데 오른손인데요. 그냥 전형적인 160 중후반에 40kg대 후반 여자가 찬 모습이고요. 사이즈는 이렇습니다.
이거 썸네일로 해야겠다. 네, 그래서 아무튼 여기까지 스와로브스키 애플워치 스트랩 리뷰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Subscribe me. Subscribe me.